아까 진입하고 1피가 빠졌어요. 1피가. 에이. 어? 자, 잠깐 올라와 봐. 예. 조금 더 올라와 봐. 그렇지. 자, 그렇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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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켜놓고요. 이제 싸웁시다. 조금 아침 시간이니까 조금 늘려놓고. 자, 3.68. 자, 이제 3.68. 자, 여기 이제 파란색만 들어오면은 되고요. 자, 3.68에 파란색 들어와 주기를 <clears throat> 바랍니다. 예, 이렇게 3.68. 자, 3.68. 자, 3.68. 자, 3.68. 이제 요 4.88에 이제 파란색이 들어오면은, 얘가 이제 4.28을 오겠다는 거죠. 예, 이제 얘 4.88에도 파란색이 들어와 주면은 안정권에 접어듭니다. 자, 지금은 자, 4.88을 깨줘야 돼요. 3.68. 자, 3.68 치고 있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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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른 데 가서 쓰면 한번 끊었을 텐데. 자, 안 끊고. 3.68.
자, 쭉 한번 빠져봐라. 쭉쭉쭉 한번 빠져봐라. <clears throat> 예. 자, 3.68. 자, 쭈르륵 쭉쭉쭉쭉. 쭈르륵 쭉쭉. 4.88 좋다. 자, 4.88 이제 붕괴하면은 4.28 오겠다는 거죠. 자, 4.88에도 파란색 한번 들어와라. 자, 들어와라, 들어와. 그렇죠? 자, 4.88 파란색 들어와라. 자, 파란색 들어와라. 자, 들어와라. 파란색 들어와라. 4.88, 4.88. 아, 지지합니까? 4.88 지지합니까? 자, 쭉쭉 밀어봐. 못 밀면 한번 끊죠 뭐. 여기 20만원이네. 아이고, 자, 끊었고요. 자, 이제 다시 한번 올라와 주기를 바라야죠. 지금 시장을 보면은, 여기에서, 자, 요 관계를 한번 잘 보세요. 이 관계를 보면은, 콜은 올라오는데, 얼마까지 올라왔어요? 4.19까지 올라왔죠. 여기가 4.28입니다. 4.28. 콜은 4.19까지 올라와 갖고 붕괴를 한단 말이야. 풋은 지금 여기에서 4.28을 지지하죠. 지지. 그럼 콜이 올라오지 못하는 거 보고, 즉 콜이 붕괴하는 걸 보고, 풋 지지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이것이 어제 우리가 이론에서 공부했던 M자 패턴, M자 패턴. 요 고점을 확인하고 풋 지지에 들어가는 거. 풋 지지에 들어가는 방법. 예. 그래서 이러한 수익을 갖다 낼 수가 있습니다. 예, 잘 보셨죠? 예. 요 4.88에 파란색이 들어와야 됩니다. 예. 3.68은 지금 안 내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요걸 갖다 지금 깨놓고, 지금 깨놓고, 지금 붕괴를 시켜놓고 올라오고 있는데, 자, 요 4.88에 파란색 들어와 줘야 됩니다. 4.88에 자, 4.88. 자, 그러면 이것이 이제 4.28이죠. 자, 4.28이라는 거는 저점을 깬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저점을 깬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만 30만 원이네. 저점을 깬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뭐 오늘 뭐 수억 벌겠네요. 이러다가. <clears throat> 자, 지금요. 이거 지금 콜이 상단을 지금 깨고 있죠. 그죠? 이 상단을 깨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단을 깨는 가격에 그 분봉이 높은 가격을 보고 우리가 매도를 해가지고 30만 5천원 수익을 갖다가 따끈따끈하게 지금 입층을 해놓고 있습니다. 비록 지금 잔량이 플러스지만서도 우리가 이 프리가를 딱 보고 있잖아요. 딱 보고 있잖아요. 콜이 4.28 붕괴하고 풋이 4.28 지지하고 이제는 콜이 3.68 붕괴하고 또 콜이 265에서는 4.88을 붕괴하고 매도장이죠. 매도장. 매도장. 이렇게 해서 장 방향을 갖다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장 방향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3.68을 보고 자, 매도로 진입합니다. 자, 3.68을 보고 자, 매도를 진입합니다. 예.
자, 3.68에 자, 매도를 진입합니다. 자, 3.68. 예. 자, 3.68에 자, 매도로 진입했고, 3.68에 파란색이 들어와야 되죠. 그 다음에 올라오면 이제 4.28이죠. 예, 4.28에서 하나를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4.28에서, 예, 4.28에서 자, 추가가 됐고요. 이제 뭐 추가된 것은 이제 본청하기로 하고, 자, 이제 4.28에 파란색 들어와야 됩니다. 네, 추가를 했기 때문에 4.28에는 이제 반드시 파란색 들어와야 됩니다. 안 들어오면 잘못되는 거예요. 자, 4.28에 파란색 들어와 주기를 고대합니다. 4.28. 자, 4.28 파란색 들어오나요? 자, 예, 이렇게 4.28에 파란색 들어와야 됩니다. 예. 그러면 이제 추가한 거는 일단 본청하고요. 자, 추가한 것은 일단 본청을 하고요. 물론 본청을 안 해도 되지만서도 그럴 필요 없이 안전하게 우리가 4.28 보고 추가를 해놨습니다. 자, 4.28에 추가를 해놨습니다. 예. 자, 예. 이제 4.28에 파란색 들어오면은 이제, 자, 4.28에 파란색만 유지되면은요, 이거는 다시 4.88 갑니다. 예. 다시 4.88을 간다. 이렇게 보고요. 자, 다시 4.88을 갈 것이다. 그렇게 4.28에 이제 파란색 들어와 있죠. 네. 지금 요것이 지금 M자 패턴이에요. M. 그죠? 고점을 확인하고 어깨에 진입하는 방법. 자, 어떻게 되나요? 자, 그럼 추가한 것은 일단 본청하고요. 자, 예, 추가한 것은 본청됐고, 자, 요것 갖고 이제 수익을 내야 됩니다. 네. 쭉 빠져주네요. 예. 아주 기분 좋게 쭉 빠져주는데, 자, 요거 이제 목표가는 4.88.
자, 물론 이제 4.88을 다이렉트로는 안 갈 거예요. 그럼 우리가 적당한 데서 한번 끌어놓고 보겠습니다. 예. 자, 이제 한 틱에 딱 2층 걸어놓고, 예. 이걸 조금 더 내릴까요? 예. 자, 40만원. 자, 55면은 40만원인가요? 예. 자, 요것이 지금 M자. 우리 어제 우리가 일요일날 저녁에 특강에서 이야기했던 고점을 확인하고 어깨에 진입하는 방법입니다. 예. 자, 되나요? 자, 예, 그래서 자, 2,000원 됐습니다. 자, 기분 좋게 입증하죠. 예. 이 프리가를 어떻게 보고 운영을 하는지를 보십시오. 얘가 지금 4.28을 붕괴를 하잖아. 그리고 풋이 4.28을 지지하잖아요. 지지하잖아. 그러니까 이 4.28을 보고 진입을 하는 거죠. 아, 그럼 이제 이것이 4.88을 간단 말이에요. 4.88. 그럼 이제 4.88까지는 매수를 조심해야 돼요. 이것이 잘못 파동으로 그래가지고 이래갖고 이렇게 오른다고 보고 이런 데다 매수 덥석덥석 하면은 안 됩니다. 아, 안 된다고요. 알겠죠? 그죠? 아, 이렇게 프리가는 4.28을 만나러 와야 된다. 만나러 와야 된다. 프리가는. 자, 만났다. 야, 만났다. 만나고서 콜이 4.28을 지금 붕괴를 한단 말이야. 아, 네가 붕괴해? 그러면은 풋이 지지하면 되잖아. 풋이 지지. 풋이 지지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요 지지 여기가 진입의 맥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 M자 패턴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 고점을 확인해 놓고, 아이고, 쭉쭉쭉 빠집니다. 쭉쭉쭉 빠져요. 고점을 확인해 놓고 여기에 진입하는 방법. 여기에 진입하는 방법. 아시겠죠? 그죠? 아, 알겠다 5번. 잘 보고 있다 5번.
네. 그죠? 예. 다른 분들은 이해가 안 돼요? 자, 요렇게요. 고점을 확인해 놓고 M자에 들어가는 방법, 진입하는 방법. 예. 지금 얘가 지금 만나러 와야 된단 말이에요. 4.28을 만나러 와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만나러 와야 되는데 나 못하면서 요 3.68 요 붕괴를 하죠. 그죠? 그래서 지금 여기가 지금 매수가 된단 말이에요. 여기가 매수가 되면은, 매수를 하든지 아니면은 뭐예요? 매도는 하지 말아라 이거예요. 매도는 하지 말아라 이거예요. 매수는 못할 망정 매도는 하지 말아라 그 뜻입니다. 이것만 알아도 되죠. 지금 보면, 지금 여기를 보면은 지금 여기를 봐. 지금 265 행사가로 지금 내려왔어요. 얘가 붕괴하면서. 그럼 여기를 만나야 돼. 만나야 되는데 만나지를 않고 시간이 지나면서 3.68을 지금 붕괴하잖아요. 그러면 여기 3.68을 보고 여기서 매수를 해야 돼. 그죠? 매수하고 나 저점 깨면은 나 손절하겠다. 이렇게 하면은 100점이에요. 그럼 이제 손절 안 나가면은 얘가 이제 어디로 올라갑니까? 얘가 이걸 깨니까, 얘가 깨니까 3.08을 갖다 올 거 아니에요, 이게. 요것이 3.08까지는 오를 거란 말이에요, 이게. 오를 거니까 뭡니까? 매도를 하면 안 되지, 매도를. 그래야 역추세에 안 걸리는 거예요. 이해된다, 1번. 이해된다, 1번. 얘가 지금 4.88 깨니까 얘가 지금 4.28을 올 거 아니에요. 올 거 아니에요. 그래, 매도를 하더라도 일단 4.28까지는 기다려봐야죠. 그죠? 그러니까 매수는 못할 망정 매도하면 안 된다. 지금 요 구간은 지금 매수는 못할 망정 매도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장을 갖다 읽어내는 거죠. 예. 자, 이해된다 1번, 한 번 더 설명 2번. 지금 요 위까지 쭉 오릅니다. 요 위에 쭉 올라요. 매수는 못할 망정 매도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걸 보고 여기 딱 보면 답이 딱 나와 있잖아요. 답이 딱 나와 있는데 왜 있는데 자꾸 이 공부를 안 하고 자꾸 딴 생각하지만 내가 안 할 때는 매도봉 매수봉을 안 할 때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유가 막 하면 되지.
예. 그러나 안 할 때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거보다는 이 프리가를 보고 장을 갖다 자꾸 읽으려고 하죠. 중심행사가는 얘를 4.8 만나러 간다. 만나지 못할 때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유가 있다. 만나지 못할 때는 이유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란 말이에요. 만나러 가야 하는데, 만나야 하는데, 만나지 못하고 붕괴할 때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장을 읽으면 되고, 그러면, 3.8 붕괴하니까 매수네? 좀 요즘 뭐, 좀 그렇고 나는 매수보다는 나는 그러면은 매도를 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했을 때, 여기서는 일단 지금 매수가 흐르고 있으니까 매도는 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돼요. 그럼 매도는 나 좀 더 위에서 기다려서 이런 걸 보자. 그렇게 판단하면 되죠. 예. 주식할 때 우리가 이제 이 짝꿍댕이라는 말 많이 많이 들어봤잖아요. 우리가 이 저점이 어디인지는 몰라요. 이 저점이 어딘지를 몰라요. 이걸 알 수만 있으면은 매일 빌딩 사죠. 이걸 알 수가 없어요. 이걸 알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아, 네가 요거 잘하면은 저점이 될 수가 있겠다 이렇게 이제 판단만 해놓고 그 다음에 이 자리를 노리는 거예요. 이 자리를. 이 자리를 갖다 노리는 거예요. 무슨 말인가 하면은 여기서 풋이 예를 들어서 4.28을 와야 되는데 올라오다가 이렇게 못 올라오는 걸 확인을 해놓고, 물론 이것이 쭉 더 올라올 수 있어요. 올 수 있어요. 그러나 네가 풋이 네가 4.28을 올라오지 못하면은 여기가 저점이 될 수가 있겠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가, 그 다음 이제 콜이 이제 어떤 가격을 지지하는가를 보는 거예요. 그럼 콜 지지에 들어가면은 이 자리가 되는 거예요. 콜. 그러면 네가 요걸 갖다가, 예, 이게 조금 짧은데 이렇게 보고, 그럼 지금 여기서는 어떻게 볼 거냐, 이렇게 봐야죠. 여기서는 이제 이런 패턴 알잖아요. 우리가 M자 패턴이라는 거. M. 자, 네가 콜이 지금 4.28을 와야 되는데, 4.28을 이제 와야 되는데, 4.28을 와야 되는데, 지금 4.28을 갖다가 지금 이렇게 오지를 못하고, 즉 붕괴를 한단 말이야. 붕괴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 너 4.28 너 풋이 지지해라. 풋이 콜이 붕괴하고 풋이 지지하면은 여기가 매도 이 자리가 되는 거예요. 이 자리가. 그렇게 아는 거예요. 이 콜이 4.28 통과할 수 있어요? 절대 없는 거 아닙니다. 시장이라는 게. 그럼 여기서 진입했는데 올라서 콜이 4.28 건들더라. 건들면은 손절해야 돼요. 건들지만 않으면은 콜이 4.28만 이제 여기만 돌파만 안 하면은 얘 지지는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어디로 간다? 얘가 4.88을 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한 구간을 잡아내는 거예요. 켄시님 아시겠어요? 이 방법을 지금 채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고점이 어딘지 모릅니다. 고점을 알면은요, 아이고, 매일 빌딩 사게요. 매일. 매일 빌딩 사죠. 고점 모릅니다. 모르는데 이게 올라와야 할 자리에서 올라와야, 이게 만나야 할 자리거든요. 만나야 할 자리에서 네가 못 만나? 그러면 풋이 지지를 할 때 이 자리를 갖다 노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게 이 자리가 되는 거예요. 이 자리가 아니고 생고는 이 자리를 갖다 노리는 거죠. 생고는. 자, 여기서 이제 이 4.28에서 자, 이렇게 이제 4.885죠. 그죠? 예. 이제 이렇게 왔으면은 여기서 이제 매도자는 여기서 그만큼 해서 이제 입장하세요. 입장 끊어놓고 보는 거예요. 또 이제 끊어놓고 이제 얘가 이제 여기 올라왔을 때 얘가 이제 4.28 올 거냐 안 올 거냐 이제 이렇게 보면서 장을 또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그렇죠. 예. 뭐 그건 이제 이걸 견딜 수는 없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꾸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이제 이렇게 면역이 생기죠. 요렇게 항상 이제 계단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계단으로. 요렇게 계단, 또 이렇게 계단, 또 이렇게 계단 하게 되면 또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되고, 이제 매도자를 일단 입층하고 관망을 하면서, 그럼 이제 여기에서 네가 어떻게 할 거냐. 자, 여기를 갖다가 이제 만나러 와야 됩니다. 자, 만나러 와야 되는데, 이제 만나러 올 건가? 오다가 못 오고 풋이 3.68을 붕괴할 건가? 이제 이걸 갖다 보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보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말한 대로 되죠. 말한 대로, 그죠? 그래서 이것이 이렇게 3단, 요 3단, 요 지키는 가격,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 못 지키면은 행사가가 바뀌고, 바뀌어서 바뀐 행사가는, 행사가는 얘를 만나러 오고, 얘를 만나러 오고, 만나러 와서 어떻게 하느냐, 못 만났을 때 어떻게 되느냐를 갖다가 따지면은 고점 저점이 보입니다. 예.